자, 1323번 문제입니다. 기울기가 1인 y는 x 플러스 t라는 직선과 두 무리함수와의 교점 개수를 gt라고 할 겁니다. 자, 그림 그려가지고 교점 개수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한번 봐야겠죠? 자, 이쁘게 한번 그림 그려봅시다. 자, 얘는 마이너스 3,0이 출발점이고 마이너스 3 찍고요. 얘는 마이너스 1,0이 출발점이네요. 얘가 둘 다 1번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y는 루트 4x 플러스 12. 그리고 딱 보자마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둘이 0 넣었을 때 값이 2루트 3으로 똑같아요. 루트 12로. 그죠? 그러니까 이 y절편을 공유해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얘를 그릴 때도 이렇게 그릴 필요가 있죠. 0 넣으면 값이 똑같습니다. 그럼 뭐 보자마자 아는 거니까, 그지? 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 우리가 뭐 하겠다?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려서 이 두 도형과의 교점 개수를 좀 세보자 인 거예요. 자, GT를 바로 적어보자면, 자, t를 졸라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이렇게 엄청 밑에 있으면 교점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지? 여기서는 안 만날 거고 교점이 두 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울기 1을 유지한 채 쭉 올려보자 인 건데, 올리다 보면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가 되겠죠? 이게 첫 번째 경계, 이때는 교점이 갑자기 하나, 둘, 세 개로 바뀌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 1, 예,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가 언제죠? 마이너스 1, 0 넘으면 t가 1일 때죠. t가 1일 때. t가 1일 때가 첫 번째 경계가 될 거고, t가 1보다 작아야 1일 땐 교점이 3개니까, 그지? 교점이 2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1보다 조금 커져도 교점은 3개예요. 그죠? 조금 커져도 하나, 둘, 세 개니까 아, 여기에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붙여버리면 되겠고. 자, 언제까지 3개인가를 보자. 그 다음 경계가 언제가 생길까를 막 그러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아, 일단은 뭔가 요 점을 지날 때, 이 점을 지날 때가 뭔가 개수를 바꿔놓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요 출발점을 지날 때도 뭔가 아리까리해요. 그죠? 근데 또 이제 그림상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림 그려보면 얘를 지날 때가 위인지 얘를 지날 때가 위인지를 판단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게 우리가 무슨 진짜 무슨 컴퓨터로 그리는 것도 아니고 무슨 또 무슨 뭐 격자 그려놓고 정확하게 막 비율 맞춰가서 자 대고 그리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사람이라면 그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숫자를 믿으셔야죠. 계산해서 숫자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 점을 지날 때는 0,2 루트 3을 지날 때, 그죠? 루트 12를 지나니까 t가 12, 루트 12, 그러니까 2 루트 3일 때고, 마이너스 3,0을 지날 때는 마이너스 3, 0 넣어보면 t가 3일 때예요. 누가 크죠? 얘 루트 9, 얘 루트 10이니까 2 루트 3이 크죠, 그죠? 아, 2 루트 3을 지날 때가 더 위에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전 경계가 3보다 작다인 거고, 맞나요? 3일 때를 먼저 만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점을 지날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 점을 지날 때 생각해보면 얘보다 이제 밑으로 이렇게 직선이 지나가는 거잖아. 맞나요? 그리고 이 점을 지날 때가 더 위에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얘보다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교점이 몇 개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네 개. 그러니까 t가 3보다 작을 때까지는 3개고 t가 3부터가 4개가 된다라는 거, 그지? 맞나요? 그게 언제까지야? 그게 t가 2루트 3일 때까지야. 왜? t가 2루트 3일 때는 어떻게 돼요? 딱 요 점을 지나면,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보면 교점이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얘와 얘 교점이었던 게 하나, 이 점으로 교점으로 만나면서 교점이 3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2루트 3 점까지가 4개고 2루트 3일 때 딱 다시 3개가 돼요. 맞나요? 그리고 2루트 3보다 커지면 다시 4개가 되죠. 그죠? 요것보다 조금 커지면 교점이 다시 여기서 2개, 여기서 2개 생기면서 4개가 돼요. 그러다가 이게 언제까지 또 4개냐를 보면 이제 그 다음 경계가 뭐가 생길 거냐면 요 언덕에 접할 때, 기울기가 1인 직선이 또 요 언덕에 접할 때, 이런 게 또 경계가 생기겠죠. 근데 얘랑 접할 때 얘랑 접할 때 누가 더 위에 있을지 이런 것도 확인을, 이런 것도 그림으로는 확인을 못 한다니까. 당연히 숫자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얘랑 접할 때 얘랑 접할 때 t값 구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지? 루트 4x 플러스 12가 x 플러스 t랑 같다 하고 제곱해서 판별식 0이다 해서 빠르게 t값 구해볼게요. 먼저 하나 t제곱 한쪽으로 몰아보면 t-2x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12는 0. 판별식 t-2의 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12 요게 0이어야 하죠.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4t 플러스 16은 0. t가 4네요. 4. 그래서 얘랑 접할 때가 t가 4라는 거. 그 다음 얘랑 접할 때도 만들어 볼까요?
몰라요. 그림을 봐서는 당연히 모릅니다. 계산을 해봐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당연히 숫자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 양변 제곱해보면 12x 플러스 12는 x제곱 플러스 2tx 플러스 t제곱, 한쪽으로 몰아보면 x제곱 플러스 2 t 마이너스 6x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12는 0. 짝수 판별식도 써보면 t 마이너스 6의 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12는 0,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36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2는 0. t제곱 t제곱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12t 플러스 48은 0이니까 요것도 t가 4가 나와요. 물론 문제에서 이제 의도했겠지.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다? 두 언덕에 접할 때 직선이 동일하다라는 거죠. 동시에 접한다라는 거. 기울기가 1인 직선 동시에 접한다라는 거. 자, 그럼 그 다음 경계가 당연히 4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4 전까지는 교점이 4개고 딱 4가 되는 순간 교점이 2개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왜 2개예요? 여기 접할 때, 여기 접할 때 하나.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t가 4보다 크면 교점은 없을 거고. 그래서 요렇게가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GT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가 뭘 원하고 있는지 봅시다. 음이 아닌 정수 MN의 순서상, 그러니까 GM 더하기 GN을 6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지금 함수값이 2, 3, 4, 3, 4, 2, 0. 그러니까 0 아니면 2 아니면 3 아니면 4니까 0은 안 되고 6이 없죠. 3 더하기 3이 가능할 텐데, 3 더하기 3이. 근데 얘가 지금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없어요. MN이 정수여야 되거든, 그지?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없죠. 3이 얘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범위에서 지금 우리가 저식을 만족하게 정수 MN을 잡는 게 불가능하기. 아, 3 더하기 3, 이 얘네요. 죄송합니다. 3 더하기 3이면 얘랑 얘인데 얘가 정수가 아니니까 3 더하기 3은 또 이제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인 거고, 그죠? 그 다음, <clears throat> 그럼 이제 2 더하기 4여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기서 정수를 가져가는 게 정수가 없어요. 그지? 여기 해당하는 정수가 없으니까 이 4를 사용하는 게 불가능하죠. 그럼 무조건 이 4는 여기서 골라야 되고, 그럼 2를 고를 때는 얘나 얘에서 골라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는 mn을 최대로 만들고 싶으니까 여기서 고르는 것보다 여기서 고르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하나를 4로 가져가고, 그리고 여기서 정수를 골라오는데 제일 큰 정수 3이 뭐 정수가 3밖에 없네요. 그죠? 그래서 3 들어가는 거. 그래서 몇이죠? 3 곱하기 4에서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1323번 정답은 2번입니다.